영보다 작을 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를 알아볼게요. 자, 물론 이제 한쪽으로 모두 옮겨서 영보다 작거나 같도록 하는 k 범위 찾아도 되고요. 이번에는 k, 상수 k를 이제 두고서 이쪽으로 옮겨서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육 엑스라는 그래프랑 k하고의 관계, 특히 이 그래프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그려졌을 때 그래프가 k 이상이 되도록 하는 k 범위를 구해볼게요. 이 그래프 이름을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에프 프라임 엑스는 영을 풀어줍니다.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영. x좌표가 이랑 마이너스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고요. 최고차 계수는 마이너스예요. 즉 마지막 끝이 내려가게 그려져요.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삼이고 극대일 때 이가 되네요. 영보다 작은 범위 찾아야 되는데 이하고 삼 사이에 영이 있죠? 어디 어딘가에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이렇게 범위만 실제로는 존재합니다. 자, 그 그래프보다 k가 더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. 즉 그럼 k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? 어디까지 가능한가요? 같아도 되니까 가장 낮은 지점인 에프 마이너스 삼까지는 가능하겠죠? 에프 마이너스 삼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십칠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오십사, 마이너스 이십칠, 마이너스 삼을 또 곱하면 백팔, 마이너스 삼일 때 하면은 마이너스 팔십일. 따라서 k는 이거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k 값은 마이너스 팔십일 이하.